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벌전 데사이저에서 S등급을 받기까지의 과정에 대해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사이저를 잡기 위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준비하시면 되는데, 필수 저항들은 모두 큐이나 라스의 주력 그랑웨폰들이라 사용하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중독 저항을 챙기는 이유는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조 딜러들이 계속 살아있는 게 중요하고, 무한의 서고에서 받는 반지는 체력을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만 물리 피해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서 체력 물량만으로는 유지가 안 될 때는 이렇게 저항들을 다 챙겨줘야 딜 로스 없이 움직이지 않고 말뚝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석화 저항 때문에 실피드를 사용하게 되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스킬을 사용하고 몬스터에게 접근했을 때 방향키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불필요한 모션 없이 데미지만 넣고 빠질 수 있으니 시간 단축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고 싶을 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준비물은 이렇게 챙기시면 되고, 나머지 사항들은 사냥 영상을 보면서 진행할 텐데 먼저 실패 영상을 참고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들어가게 되면 나마리에를 메인 캐릭터로 잡으시고 스킬 사용은 수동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는 보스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럴 경우 캐릭터가 다가가는 시간을 몇 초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입장하시고 바로 가까이 붙어주도록 합니다. 처음 데사이저가 일직선으로 사용하는 공격을 하고 나면 여기서 두 가지 패턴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보스의 체력 게이지 아래에 있는 엘피가 줄어들어서 무난히 브레이크 타임까지 갈 수 있거나, 두 번째는 엘피가 줄어들지 않으면서 캐릭터에게 사신의 징표를 걸게 됩니다. 바로 이 사신의 징표가 공격력을 감소시켜서 S등급을 받지 못하게 하는 원인인데, 여러 방면의 실험을 통해 알아낸 건 브레이크 효율과는 상관없이 사신의 징표를 사용한다는 것과 데미지가 부족해도 이 패턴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데사이저가 첫 스킬을 사용하고 날 때까지 일정 수준의 데미지를 넣지 않으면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 사신의 징표를 사용하므로 나마리에의 공격력을 올려서 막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S등급을 받는 분들도 가끔씩 첫 패턴에서 사신의 징표를 맞기도 하는데, 이럴 때는 평소에 자신의 클리어 타임이 삼 분 이십 초 이내에 잡고 있다면 사신의 징표를 맞아도 S등급을 받을 수 있으니 재시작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S등급까지 가기 위해서는 해당 사항들을 잘 알고 계시기 바라며, 이제는 일반적인 성공 영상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스킬 연계를 보여드리기 위해 S등급을 턱걸이하는 수준의 스펙으로 진행되었으니 설명과 함께 영상에서 사용하는 스킬 순서를 보시면 S등급을 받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전투가 시작되고 스킬 순서는 로잘리아 버프를 계속 유지한 채로 테오도라, 제르티온, 실피드 순서로 써야 스킬 쿨 타임이 브레이크에 맞게 최적화로 돌아갈 수 있으며 저격 스킬인 제르티온을 최대 세 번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엘피를 감소시켰다면 이후에는 딜 로스를 줄이기 위해 무빙 없이 보스의 공격들을 계속 맞으면서 스킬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다가오면 저격 스킬을 우선으로 사용하여 브레이크 타임 때 실피드를 쓰지 않도록 주의하고 로잘리아 버프는 항상 유지시켜줍니다. 브레이크에서 사십만 이상의 데미지를 넣으면 성공적이며 이 차 브레이크 타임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첫 브레이크 타임 이후에는 전체 범위 공격을 시전하는데 캐릭터들이 다운될 수 있으니 저항이 백 퍼센트가 아닌 분들은 나마리에의 직업 스킬을 통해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두 번째 브레이크 타임이 시작되기 전에 큐이의 해방 스킬 중 세에라자드나 헬리오스를 사용하시고 라스는 잉그리드가 있다면 미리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나마리에로 태그해서 브레이크 수치가 이십 정도 남았을 때 로잘리아 해방 스킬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브레이크가 끝나고 나면 이제부터는 보스의 뒤쪽을 제외한 전체 마법 피해를 시전하기 때문에 나마리에가 팔로우를 눌러서 데사이저의 뒤쪽 안전한 곳으로 가서 데미지를 넣으시면 되는데, 보스의 체력이 얼마 남아있지 않다면 이동을 하지 않고 데미지를 계속 넣어서 클리어하는 게 시간이 절약될 수 있습니다. 보통은 S등급을 받게 되면 마지막 패턴은 한 번만 보거나 시전하고 있을 때 마무리할 수 있으니 전투력이 올라갈수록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데사이저에게 S등급을 받기 위한 영상을 안내해 드렸는데 칠 챕터에서는 큐이와 세리아드를 같이 써야 돼서 데사이저의 파밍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황금 방어구를 주는 우가루보다는 데사이저에서 토벌권을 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S등급을 찍고 자동사냥까지 된다면 그동안 모았던 티켓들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토벌전을 진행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껨디였습니다.